네, 앞서 보신 것처럼 일해공원의 명칭을 둘러싸고 십수년간 논란이 계속된 가운데 일해공원이 있는 경남 합천에서 명칭 폐지 운동을 주도하는 곳이 지역의 한 시민단체입니다. 이 시간 생명의 숲 되찾기 합천군민운동본부 고동의 간사님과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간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먼저 합천군에 있는 일해공원이 어떤 곳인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만 육천 평의 공원을 조성해서 생명의 숲으로 이천사 년도 개원했었습니다. 근데 이천칠 년도에 합천 군수가 전두환의 호를 딴 일해란 이름으로 공원을 바꿔버린 거죠.
간사님, 그러면 이 일해공원의 명칭 자체에 어떤 절차적인 문제가 있는 건가요?
일단 저는 일해공원이라는 이름보다 국민들이 제대로 알려고 하면 여긴 전두환 찬양공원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전두환 찬양공원이 만들어질 당시에 공간정보관리법이라고 지명과 관련한 법이 있었는데 이 법에 따르면은 이 규정과 절차가 있는데 이 규정과 절차를 건너뛰고 그냥 마치 십이 십이 쿠데타처럼 불법적으로 이 명칭이 정해졌습니다. 이 명칭은 지금 사람이 태어나면은 출생신고를 하듯이 출생신고가 돼야 이 사람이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는데 이거는 출생신고도 하지 않고 그냥 합천군 내 관내에서만 부르는 이름으로서 전두환 공원이 있는 거거든요. 이런 전두환 공원이 있는 부분들을 다른 지역에서 모르니까 저희들이 이 부분들을 지역에 알리고 전국에 알리고 없애자는 운동을 하게 된 겁니다.
이천칠 년부터라고 한다면 지금 이 문제가 거의 십오 년 이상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다시 어, 이 변경 또 존치, 이 논란이 불거진 게 지금 합천군이 뭔가 다시 바꾸려고 하는 상황인 건가요?
예. 아닙니다. 합천군은 요지부동이고 주민들이 거의 이게 십팔 년이 된 거거든요. 십팔 년 동안 줄기차게 이름이 이 이름으로서는 합천군이 고개를 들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걸 바꿔야 된다라는 요청을 계속 해왔던 거고 합천군은 그냥 저희들 목소리에 그냥 한 귀로 흘리고 있는 상황이 현재의 상황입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생명의 숲 되찾기 운동본부에서 국민청원을 제기하신 걸로 이해가 되는데 이 청원에 어떤 내용을 담으셨는지 그리고 청원의 이유가 뭔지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골자를 말씀을 드리면은 중대한 범죄를 저질러서 사법부의 유죄 선고를 받은 자에 한해서는 어떤 기념사업과 기념물을 조성하는 것은 금지하자는 것이 저희 청원의 주된 내용입니다. 음. 이 저희가 이렇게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도 알, 알겠지만은 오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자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잔재를 두고 올 헌법 정신을 전문에 수록한다는 것은 양립할 수 없는 모순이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이 반드시 폐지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국민청원을 어, 하신 상태에서 어, 어느 정도의 좀 동의를 받아야 이게 어, 답변도 받을 수 있고 향후 절차가 진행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어떻습니까?
국회 청원은 오만 명의 국민의 동의가 있어야 국회가 그에 대한 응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만 명이 국민들이 이, 좀 수고스럽겠지만은 국민청원에 참여해 주셔야만이 성립 조건이 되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 일단 경남 합천에서 어, 계시니까 그쪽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지역 주민들의 어떤 반응이 있다든가. 예.
현재 지역 정서는 오 대 오로 나뉠 수 있는데 주로 그러니까 찬성을 하는 입장, 전두환을 찬양하는 입장에서는 요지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전라도에도 대통령이 나와서 추앙을 하는데 왜 경상도에는 그렇게 하지 못하느냐. 뭐 이렇게 이쪽에 있지도 않는 김대중 동상이 있다는 소문까지 퍼뜨려가면서 그렇게 찬성 논리를 강화하고 있는 거죠.
자, 간사님, 이제 앞으로 국민청원의 충분한 동의를 받기 위한 활동을 이어가실 텐데 어, 그런 면에서 광주 전남 시민사회 단체들과도 만남을 가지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떤 얘기가 오갔습니까?
저희가 합천이라고 하는 것이 인구 사만밖에 안 되는 자그마한 곳입니다. 그래서 국민청원이 성사되기 위해서는 팔십 년 오월 광주가 고립되어서 많은 사상자가 나왔는데 저희도 그런 상황을 맞지 않게 해서 전국의 단체들과 함께 이 국민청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 광주 시민사회단체에 계신 분들도 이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적극 돕겠다고 제안을, 제안을 주셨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합천에 있는 공원의 이름을 바꾸는 거지만 사실 전국적인 어떤 도움이 없으면 이루어지기 어려운 일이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이, 이런 운동을 오랫동안 하시는 점에서 좀 어려운 점도 많고 하셨을 것 같은데 이런 전두환 씨의 흔적을 지우는 일이 왜 중요한지 어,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자, 전두환 씨가 권력을 잡고 나서 하는 행위들을 보십시오. 권력을 잡, 잡는 과정도 굉장히 폭력적이었고 많은 국민들에게 고통을 안겨줬습니다. 마찬가지 정권 운영 과정에서도 온갖 현재복지원, 삼청교육대, 온갖 나쁜 짓은 다 했는데 이런 권력을 지향하는 것들이 우리 가치가 되고 기준이 되겠습니까? 만약 이런 찬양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잡았을 경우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상상을 해보십시오. 과연 국민들이 행복하겠습니까? 불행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이 전두환 지우기는 우리 국민들이 삶과 동떨어진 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삶이 나아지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운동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활동도 저희가 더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